자, 이곳은 까사 바트요 내부의 모습입니다. 딱 맞습니다. 다리가 편입니다. 타일 색깔들이 엄청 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은 까사 바트요의 가장 중심이 되는 중앙 홀입니다. 보시면 하나의 큰 홀 같은데 양쪽에서 칸막이 칸이 있어가지고 용도에 따라서 세 개의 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이 이렇게 넓고 창이 큰 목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바티오 가문께서 앉아가지고 시내를 내다보면서 사람들의 시선도 의식할 수 있고 그리고 사람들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자, 바티오 창문 보게 되면은 창문 쪽에 있는 손잡이가 이거 특이한 게 이렇게 인체공학 손잡이에요. 손을 딱 걸었을 때 편하게 걸 수 있게 한 손가락으로 걸 수 있고, 또는 반대손 했을 때 아래로 걸면은 손이 기가 막히게 딱 맞습니다. 천장에 보십시오. 이것이 까사바티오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참 물결치는 가우디의 자연주의 건축이 가장 잘 나타내는 건물이 바로 이 까사바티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라시아 거리에서 가장 화려한 까사바티오의 뒷모습이 궁금하시죠? 자, 지금 여기 모습이 바로 까사바티오의 뒷모습입니다. 어떠세요? 뒷모습은 되게 단순하죠? 그래도 보시면은 이 철 장식들하고 타일들이 아주 디테일하게 아름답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타일들이, 유리 타일들이 깨서 붙인 것이 바로 트렌카디스라고 가우디가 가장 좋아했던 기법입니다. 여기는 바티오 2층에 있는 곳인데 3층이죠. 3층. 예, 되게 아름다운 타일 바닥으로 장식된 그런 아이들이 뛰어노는 공간입니다. 여기서 오게 되면은 조금 더 위에 있기 때문에 이 만사나라고 불리는 이 한 블럭 내에 있는 다른 중정들을 함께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줄이 어마무시하게 기네요. 우와, 요거 찍으려고 진짜 사람 줄이 엄청 깁니다. 저희는 패스. 옆에 있는 까사 아마니에르 건물은 뒷모습이 더 단순해요. 예, 그나마 까사 바티오가 훨씬 더 뒷모습이 화려한 편입니다. 이 까사 바티오의 별명은 빛과 색의 집입니다. 화려한 그런 타일들과 유리 스테인드 글래스들을 통해서 집 안으로 밖으로 아름다운 빛을 감상할 수 있게 만들었고, 각종 이런 타일들, 알록달록한 타일들과 이런 타일들, 이런 걸 통해서 색감을 강조한 아주 색감이 뛰어난 화려한 색의 그런 빛과 색을 강조한 집이 바로 이곳 까사바티오입니다. 자, 요 까사바티오 뒤에 있는 요 파란색 이쁜 꽃은 한국말로 이제 청화엽이라고 부릅니다. 청화엽, 플룸바고라는 꽃인데, 요게 약간 음지식물이라 가지고 요 바티오 뒤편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햇볕이 안 받는 곳에서 잘 잘 수 있게 준비해 놨습니다. 이쁘네요, 되게. 청화엽.
이거 여기 이거 보신 적 있어요?
이게 뭐야 이거?
여기 발 올라가요. 그림자.
발이 올라가?
네, 그 무슨 괴물 발 같은
여기 뭐예요?
지금 소리지 이게.
게, 네, 네. 여기 찍혀요, 저기.
지금 들리세요 소리?
저 지금.
계단에 조명이 있는데 발자국이 생깁니다. 이게 발자국 없죠 지금 현재 여기. 그런데 유령같이, 예.
소리 나면 내려오는.
이번 사람 발자국이야. 이번 사람 발자국이었어. 아까 용이었는데. 지금 들어온 곳은 까사바트요에서 골드랑 플래티넘 티켓만 들어올 수 있는 바트요 집무실입니다. 여기는 일단 블루 실버 티켓은 못 가는 곳이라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당시 바트요 그 재벌님께서 사시던 침실이 이쪽에 있네요. 여기는 그분의 침실 있고 역시 한가합니다. 여기는 그분의 집무실 데스크네요. 때깔이 기가 막히네요. 오, 이 깃털펜. 오, 타자기도 보이고 지구본도 있고 여기에 바트요 스케치가 있습니다. 바트요 스케치가 있네요. 여기가 바트요 집안의 가족 사진 같습니다. 역시 자본주의 끝판입니다. 돈을 많이 주면은 이 바트요 내에서도 남들 못 가는 곳을 갈 수 있는 게 이 바트요죠. 지금 보시는 여기 아름다운 요 살롱이 그 당시 바트요 집안 그 바트요 씨의 집무실 겸 거실입니다. 자, 이렇게 바트요 집무실을 잠깐 돌아봤습니다. 요게 바트요 티켓 끊으실 때 골드랑 플래티넘 구입하게 되면은 올 수 있는 곳이 바로 요 집무실입니다. 참고하세요. 자, 여기는 바트요의 이제 중간층인데 여기 중정에 있는 창문들이 이렇게 울퉁불퉁한 그런 불규칙적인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마치 물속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 들죠? 일렁일렁일렁일렁 일렁일렁. 자, 올라가면은 창문 틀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저 위로 올라갈수록 창문 틀이 작아지고 타일들 색깔들도 더 짙은 남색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타일들은 색깔이 더 옅은 파란색이죠. 그렇죠? 창 크기도 넓어지고, 왜냐하면은 햇빛이 들어올 때 이제 상층부 햇빛이 많이 들기 때문에 빛을 조금 적게 받기 위해서 창을 줄였고, 저층부에서는 빛을 많이 받기 위해서 창을 넓힌 게 가우디의 의도입니다. 자, 이곳은 바트요 거의 최상부 바로 밑층이기 때문에 타일 색깔들이 엄청 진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름답지 않습니까? 멋집니다. 야, 이거 진짜 물결치는 것 같아 이거. 오, 대박. 대박. 보세요. 진짜 물속 같아, 물속. 우와, 그치. 영상이 되게 잘 나와 이게 영상에.
자, 지금 보이는 요 등껍질 같은 게 밖에서 봤을 때 카사바트요 지붕에 있는 용의 등껍질입니다. 그리고 저기 십자가 붙은 게 산 조르디의 창이 십자가 아래쪽에 있죠. 요 아래쪽에 이제 그라시아 거리입니다. 자, 나가는 길에 있는 철 커튼 것도 이게 곡선 무늬로 이렇게 물결치게.
자, 여기 줄 쓴 게 일반 개인 티켓이고 왼쪽 요 문이 이제 Symbolic Store에서 바티오의 1층의 기념품 샵입니다. 여기로 쭉 들어가시면은 이제 샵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이곳은 카사바티오의 1층에 있는 기념품 샵입니다. 바티오에 있는 그런 오브제를 모티브로 한 반지들도 있네요. 요것은 바티오에 있는 문고리 같은 느낌의 그런 모티브로 된 반지들, 꽃무늬 반지들, 예, 아주 이쁩니다. 특이하다, 이 바티오 손잡이. 요런 게 이쁘긴 해도 드실 때 엄청 불편할 거예요, 이거. 도마뱀의 상징, 피톤도 있고. 그래도 이쁘다. 유리그 특이하네요, 이런 거. 오, 장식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 자, 바티오 1층에 있는 기념품 샵은 입장권 끊지 않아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바르셀로나 오셔가지고 바티오에 들어오지 못하신 분들이라도 오셔가지고 내부에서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다양한 바티오의 그런 모티브들과 이미지들을 볼 수 있는 곳이 바티오 1층에 있는 샵입니다.